함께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개막 축하 공연 어느덧 마지막 무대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laughs> 네, 예.
아, 이분 이름만 부르면은 자동으로 함성 소리가 나오는 팀들이 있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자, 한번 시험해 볼까요?
예.
장민호? <laughs> 저렇게.
<laughs> 갑자기 별이 켜졌어.
갑자기.
네.
아, 이곳이 지금 별빛 천지가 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좋습니다. 자, 모든 분들께서 지금 이 순간을 아마도 많이 기다려주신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이분은 정말 모든 걸 다 가진 분이에요. 아, 노래, 작사, 작곡, 댄스, 예능감, 문예 매너.
대단해.
사실 제가 제 별명이 전라북도 장민호 아니었습니까?
예. 정말요?
네.
집에 온전히 가실 수 있겠어요?
아, 근데 큰일 났어요.
<laughs> 예.
아, 진짜 이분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네.
아.
자, 어떤 분이죠?
네. 자, 다시 한번 좋습니다. 마지막 무대 장민호 씨의 무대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다 같이 풍악을 울려라. 풍악을 울려라. 이 세상 떠나게 풍악을 울려라. 대림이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벌합이가 춤추고 자네들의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춘풍이 어깨 춤출로 거동시. 풍악을 울려라. 이 세상 떠나게 풍악을 울려라. 대림이 춤출 수 있게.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다 같이 힘을 모아서 소리 질러! 자, 다시 한번 큰 소리로 풍악을 울려라. 시작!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대님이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민트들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울세. 벌나비가 춤을 추고 자매들의 꽃천지 내 마음은 사랑천둥이 어깨춤 절로 더덩시. 풍악을 울려라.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대님이 춤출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대님이 취할 수 있게. 대님이 안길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자, 딱 세 번만 제 이름을 그럼 부르겠습니다. 세 번 잘하실 수 있죠? 자, 세 번 시작! 오, 두 번 시작! 한 번 시작! 좋아요. 잘했습니다. 자, 오늘 아주 반가운 마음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기쁜 마음 가득 안고 달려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름을 크게 불러주신 그 사람 맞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민호입니다.
야, 진짜 많이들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옆에도 반갑습니다. 우리 거기 그렇게 보는 거 괜찮은데 뒤에서 밀면 안 돼요. 아셨죠? 네, 우리 이쪽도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예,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네. 자, 지금 현재 내가 부안에 살고 있는데 이곳에, 예? 부안에 살고 있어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자, 부안에 살고 계신 분들 함성! 오. 자, 아니다. 나는 정말 멋진 축제를 보기 위해서 다른 지역에서 왔다. 함성! 민호특공대다. 함성! 고맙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순서니까 좀 즐거움을 가득 드리고, 그리고 그 누구의 날도 아니고 여러분들 날이기 때문에 오늘 즐거운 마음 한 가득 담아가셨으면 좋겠고요. 먼 길 움직이신 우리 민호특공대 여러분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자, 남자는 말합니다로 이어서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상처투성이 병이 들어버린 당신 여행 가서 낫게 하리라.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았네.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자, 여러분 2절은 한번 같이 불러볼까요? 안아봅시다 나의 여자요. 자, 준비! 하나 둘 시작! 안아봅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고 넓은 슬픈 이야기 지워봅시다. 나란 사람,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요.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만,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요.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만, 오직 나만 아는 사람만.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배터리가 없네요. 네, <laughs> 있습니다. 네. 자, 남자는 말합니다까지 들려드렸습니다. 첫 번째 불러드렸던 노래 곡 제목이 뭐였죠? 여러분들만 시작! 좋아요. 풍악을 울려라. 자, 여성분들만 시작! 온 세상 떠들썩하게. 좋았어요. 잘하셨습니다. 자, 남성분들 준비! 남성분들 시작! 온 세상 떠들썩하게. 한 번 더 시작! 그래요. 네. 뭘 <laughs> 아이고. 네, 풍악을 울려라. 그리고 남자는 말합니다까지 들려드렸습니다. 네. 그 매번 저를 이렇게 가까이서 볼 기회들이 사실 많지 않으셔서 오늘 이렇게 왔을 때 많이 노래도 불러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또 추억에 오래 남을 수 있도록 열심히 남은 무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잘 보여요? 안 보이죠?
그러니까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일찍 일찍 오시면 가까운데. 그쵸? 일찍 오시면 가깝게 앉을 수 있는데, 그쵸? 네. 자, 어느덧 2024년도가 5월이 훌쩍 넘었습니다. 여러분들 남은 한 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대박 나시라고 신나는 대박 날 테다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갑시다! 가자! 오늘은 또 몇 시에 집에 가? 그때가 웬 말 눈치 싸움 실패했어. 매일 똑같은 하루 속에 숨이 막힐 것 같은 나지만 잘봐, 곧 좋은 날 올 테니까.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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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로 와라. 크게 한번 터뜨려보자. 그대로 나를 따라 따라와. 네가 위너다. 빨리 빨리 따라와. 좋아 청춘아 좋아, 힘을 내봐 웃자. 세상아 대박 날 테다. 숨 죽이고 오늘도 난 버텨. 며칠만 참자. 월급이면 해결된다. 잘하면 니놈, 잘못하면 나를 탓하냐. 만만해 내가. 잘봐, 곧 터질 날 올 테니까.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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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로 와라. 크게 한번 터뜨려보자. 그대로 나를 따라 따라와. 네가 위너다. 빨리 빨리 따라와. 좋아 청춘아 좋아, 힘을 내봐 웃자. 세상아 대박 날 테다. Oh yeah. 자, 여러분 있는 힘을 모아서 소리 질러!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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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로 와라. 크게 한번 터뜨려보자. 그대로 나를 따라 따라와. 네가 위너다. 빨리 빨리 따라와. 좋아 청춘아 힘을 내봐 웃자 세상아 대박 날 테다 대박 날 테다 대박 날 테다. 괜찮아? 괜찮아요? 네. 네, 대박 날 테다까지 들려드렸습니다. 사실 아까 그 전북 장민호 씨가 <laughs> 말씀하셨듯이 우리 아나운서 이충훈 씨 한 지금 5년 만에 만나 뵙는 거예요. 사실 제가 예전에 이 지역에 내려올 때마다 라디오를 진행하고 계셨는데 그때마다 너무 긍정적으로 형은 꼭 잘 될 거예요 라고 응원을 해 주셨는데 지금 이렇게 한 무대에서 만났습니다. 네. 우리 이충훈 씨 큰 박수 다시 한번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여성 우리 아나운서 분은 제가 아마 처음 뵙죠. 다시 한번 같이 박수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그 처음부터 긴 시간 진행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어때요? 그 전북 장민호 <laughs> 아니 어때요? 예, 죄송한데 아니랍니다. 예. 자, 여러분 오늘 진심으로 즐거웠고요. 우리 저 뒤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뒤에 잘 들리세요? 안 들린다고요? 예, 다음엔 일찍 오시길 바라면서. 네, 그쪽도. 네. 그래, 거기도. 초등학생? 초등학생이에요? 에? 중학생이에요? 중학교 몇 학년? 중학교 1학년? 자, 우리 관객석 보고, 관객석 일어나세요. 중학교. 일어나시고, 우리 관객석 보고, 자, 여러분, 건강하세요 하시는 거예요. 시작! 그래요. 고맙습니다. 네. 자, 오늘 이제 어느덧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여러분. 네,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 <laughs> 저는 인사를 드릴 텐데요. 자, 한 분 한 분 가실 때 안전하게 귀가하는 거 잊지 마시고 특히나 안전사고에 꼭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좋은 노래로 또 TV에서 여러분께 또 예능으로 즐거움 드리고 또 좋은 공연으로 가깝게 찾아뵙는 가수 장민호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아, 노래 제목이요? 노래 제목은 사랑 너였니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장민호였습니다. 어느 날 내게 왔어 소나기처럼 왔어. 그리고는 내 가슴 적셨어. 갑자기 내게 왔어 한 줄기 별빛 되어. 그리고는 내 가슴 뛰게 했어. 어린아이처럼 설레는 이 마음 도대체 나 지금 왜 이러는 걸까? 사랑 너였니 내 가슴 뛰게 만든 게 사랑 너였니 나 눈물 나게 하는 게 빗물보다 별빛보다 나를 흠뻑 적신 게 사랑 너였니 나의 첫사랑아. 사랑 너였니 사랑 너였니. 어린아이처럼 설레는 이 마음 도대체 나 지금 왜 이러는 걸까? 사랑 너였니 내 가슴 뛰게 만든 게 사랑 너였니 나 눈물 나게 하는 게 빗물보다 별빛보다 나를 흠뻑 적신 게 사랑 너였니 나의 첫사랑아. 사랑 너였니 내 가슴 뛰게 만든 게 사랑 너였니 나 눈물 나게 하는 게 빗물보다 별빛보다 나를 흠뻑 적신 게 민트 너였니 나의 참사랑아. 사랑 너였니, 사랑 너였니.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 가실 거예요? 여러분 집에 안 가실 거예요? 몇 시까지 안 가실 거예요? 네? 아, 밤새신다고요? 진짜 밤샐 수 있어요? 저는 못 새요. 네. 자, 앵콜을 불러주셨으니까 앵콜 한 곡 불러드리고 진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7번 국도 갈까요? 좋습니다. 7번 국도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장민호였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손 머리 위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해뜨는 정동진에서 바닷길 7번 국도 따라 끝이 없는 사랑.
민호 특공대 고마워요. 아프니까 사랑이랬지. 잊으려 애를 쓰니 더 보고 싶더라. 7번 국도 바닷길 따라 끝없는 나의 사랑길. 해뜨는 정동진에서 뜨겁게 사랑도 했지. 가다가 멈추어 보니 그때 그 포장마차 사연 많은 술 한잔.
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끼룩끼룩 보고 싶다 사랑아.
해뜨는 간절곶에서 바닷길 잡아놓던 끝이 없는 사랑도
해뜨는 간절곶에서.
와리.